아마 많은 분들이 버추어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탄만 주로.
방장님 여담인데 그거 아시나요? 날두 메뉴 잘림.
<clears throat> 아, 그래요? 날두 메뉴 잘렸어요. 정말 잘 됐네요. 정말, 아, 기쁜 소식 감사합니다. 예, 날두 이거, 날두는 잘려야 돼.
그래서 지금 월드컵에서 무소속으로 나와요.
아, 그래요? <laughs>
겁나 웃김 키키키윽.
어, 잘 됐네. 어, 좋았어. 어, 아주 좋았어. 자, 오늘 방송 처음부터 아주 기분 좋은 소식. 아, 정말 좋아요. <clears throat> 날강두는 잘려야 제맛이지. 그렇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얼마나 날강두 경기 보려고 그 비싼 티켓을 끊어가면서 기다렸었는데 감히 그렇게 아무, 아무것도 안 뛰고 그냥 돈만 낭낭하게 챙기고 간다고? <clears throat> 그런 놈은, 그런 놈은 잘려야 돼요. 잘 됐어요. 아, 정말 기분 좋은 소식이야.
키키키키키윽.
아, 좋아요. <laughs> 메뉴 잘렸어. 아, <clears throat> 아, 좋아. 내일, 내일 치킨 각이다. 안,
리을 키키윽 속죄로 대전 표시에 와서 불백 자랑 리그 우승 노려서 영국 열번 받자.
아,
엉키키윽.
아, 좋아요. <laughs> 어, 정말 완벽한, 완벽한 엔딩이야. <clears throat> 자, 그 내일 우리나라가 또 월드컵 또 나오죠. 내일 아마 열 시에 할 것 같은데. 어, 우리나라 <clears throat> 좋은 소식이 있을 거예요. 자, 또 우리나라 또 십육 강 가줘야죠. <clears throat> 그 뭐지? 뭐나 아마 <clears throat> 내일 같은 경우에는 가뿐하게 이길 것 같습니다. 어, 맞았어. <clears throat> 어이구야, 씨, 아프겠다.
와, 씨, 네 명. 오케이. 저 깡통 저거. 어. 아! 미안해요. 한 가정의, 한 가정의 아버지일 텐데. 미안합니다. 실수로 싸워버렸어요. 오케이. 좋아요. 어우, 씨. 어우, 수류탄. 어우, 총 앞에서 도끼를 들고 있어? 이런 멍청한 자식. 아. 자, 수류탄. 자, 버추어캅 같은 경우에는 주로 옛날에 그 학교 <clears throat> 컴퓨터실에 이 탄 깔렸죠? 이 탄이 주로 깔렸던 걸로 기억해요. 근데 일 탄은 잘 모르신 분들 있어요. 근데 일 탄도 이게 스케일이 이 탄 못지않게 넉넉하게 또 좋아가지고 할만해요. 자, help me.
학교 컴퓨터에서는 공튀기기 했는데 피카츄 배구랑
아, 여기에서 또, 여기서 또 세대 차이가 또 너, 나네요, 또. 저 컴퓨터실에서는 이제 버추어캅이랑, 그다음 또 뭐, 뭐더라? 그, 비행기, 비행기 슈팅 게임 있었는데, 그 즈타, 아니, 스타워즈인가 뭔가 그 있었어요. 그 옛날 그 도, 도스 게임.
라이젠, 소닉 이 앤 너클즈,
아, 소닉 앤 너클즈 그것도 재밌게 했죠.
소닉 삼 앤 너클즈.
그, 따, 그, 컴퓨터실에 안 깔린 거 있으면은 일부러 인터넷 연결해가지고 다운받고 막 했죠. 그게 재밌었는데. <clears throat>
근데 그거 맨날 깔아놓으면 학교에서 맨날 삭제함.
아, 그렇죠. 서, 그, 선생님이, 선생, 컴퓨터 선생님이 이제 퇴근하기, 퇴근하기 전에 다 봐요.
키키키키.
퇴근하기 전에 그 사이트 같은 거 누가 혹시 이상한 사이트 들어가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게임 깔려있으면은 또 삭제하고.
열정이 넘치는 선생님이군.
아, 그렇죠. 그 놔뒀어야 돼요. 그 지워도 다시 깝니다. 깔 사람들은, 설치할 사람들은 다시 설치해요. 자, 말씀드린 순간, 자, 일 스테이지 깼고요. 다 바로 이, 이 스테이지 가죠.
피카츄 배구는 맨날 깔던데.
그렇죠. 피카츄 배구는 용량도 엄청 작아요. 그래가지고 뭐 일 초 땡 하면 바로 받아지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여러모로 또 재밌었던 게임이기도 하고, 부담 없이 다운받아가지고 선생님 몰래 다운받아, 받아가지고 이제 폴더, 폴더 숨겨놓고, 예, 친구들끼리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자, help me. 오케이. 자, 안녕히 가시고요. 자, 여기도 오케이. 어, 어디 총 앞에서 도끼를 들고 있어. 한, 한 발 맞으려고. <clears throat> 자, 좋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지금. 이게 또 플스, 플스투 버전이라서 이게 리메이크가 된 거예요, 리메이크. 어, 아, 미안해요. <laughs> 이게 오락실 버전하고는 조금 달라요. 더 upscaling 된 그래픽이랑, 그 다음에 그 음악도 가정용 버전으로 또 바뀌어가지고, 아, 상당히 좋습니다. 와, 저 멀리서 저 수류탄을 팔 힘도 좋아라. 차라리 그냥 야구 선수를 하지. 수비석이 딱 좋은 팔인데 아까웠죠. 오! 아니, 일 탄에 이런 연출이 있었단 말이야? 정말 대단한 연출인데요.
와, 갑자기 달려와서. 야, 저 멀리서. 야, 씨. 자, 아래쪽에서고. 오케이. 자, 위에 저격수 잘 잡아주시고. 아, 자, 자. 역시 일 탄도 이 탄 못지않게 난이도가 상당합니다. 아. 어! 저 멀리서 도끼 던졌어. 와. 오케이, 미리 나오는 곳을 예측해서 사격해주는 모습. 아. 와, 저 멀리서 저. 오케이. 어우, 씨. 갑자기 막 나오는데? 자, 대응하기가 좀, 어우, 빡센데. 야야. 자, 위에 보면 이제 곱하기 일에서 이가 되죠. 예, 안 맞으면서 계속 적들을 없애면 위에 게이지가 올라가는데, 쭉 차면 일에서 이, 이에서 삼 이렇게 올라갑니다.
어, 야, 떨어지는 효과도 끝내준데. 자, 곱하기 삼. 자, 이러면 점수를 많이 얻게 돼요. 이러면 이게 잘하는 사람들은 최고 곱하기 구까지 만들어서 점수를 이제 구백만 점 넘게 카운터 스톱까지 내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아, 아, 이건 갑자기 튀어나와서 이거 순간 반응을 해버렸네. 아, 이거 슈팅 게임에 단련된 반응 속도여가지고 아, 너무 빨리 반응했어요.
Sure enough, you two. So you made it this far, huh?
어, 이제 보스 자식. 자, 나오겠죠 이제 여기서. 자, 적들. 오케이. 어, 매그넘이 판정 hitbox 범위가 좀 넓어요. 그래가지고 자, 이제 넉넉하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 야, 이. <laughs> 오케이. 자, 보스가 파이어를 쏴도 자, 걱정 없어요. 아, 매그넘 좋아. 자, 계속 파이어 쏘고, 하지만 저의 매그넘이 다 커버를 해준다는 거. 오케이. 어. 자, 이번 보스는 되게 무난했어요. 아, 중간중간 나온, 나오는 이제 잡몹들이 좀 힘들었었고, 보스는 되게 쉬웠습니다. 자, 이제 삼 스테이지 가죠.
자, 삼 스테이지는 저 건물 안쪽으로 이제 진, 진입합니다. 아무래도 저 건물 안쪽에 마지막 보스가 있겠죠? 어, 알았어요, 알았어. 어, 깜짝이야. 그래, 큰 소리로 말을 해줘야지 제가 안 쏠 수가 있어요. 잘했어요. 깡충 뛰어올라서 <laughs> 저런 식으로 깡충 뛰면 바로 잡히죠. 어, 다시 한번 더. 여기, 여기. 아하. 어, 오, 깜, 깜짝이야. 안 맞았어. 다행이야. 오케이, 나이스. 와우, 뭐, 깜짝이야. 자, 어떻게 보면 버추어캅이 그 타임 크라이시스의 조상격이라고 할 수 있죠. 상당히 닮은 부분도 있는데, 이, 이 게임은 대신 이제 시간적 제약은 없지만, 이 타임 크라이시스는 이제 제한 시간 안에 빨리 필드에 있는 적들을 없애야지만 그 에너지가 안 달기 때문에 그 차이가 좀 있네요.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 오케이, 지나가세요, 지나가세요. 자, 저는 해치지 않습니다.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요. 나, 나오세요, 나, 나, 나오세요. 어, 아파라. 야. 아니, 도끼 들고 그렇게 다가오면 난 총을 쏜다고요.
야, 저, 저렇게 어그로를 끌고 등장하면 바로 쏴버리죠. 어, 알았어, 알았어. 어, 아, 나, 아, 미안해요. 이 적을 맞추려다가, 아, 미안하게 됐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어, 알았어. 지나가세요. 자, 지나가시고. 오, 도끼를 던져. 아, 시인가. 와, 야, 쟨 너무 빠르다. 쟤는 안 보였어. 오케이. 어, 알았어, 알았어. 어, 아, 미안. 아, 안 맞추려는데. 아, 아리따운 여성분이었는데 맞춰버렸네. 아, 미안합니다. 일로와, 컴퓨터 일로와. 컴퓨터 사양도 되게 안 좋네. 뭐야, 아까 배경 보니까 윈도우 구십오 쓴 것 같은데? 야, 세다. 확실히 마지막 단계라서 그런지, 어우, 얘들 되게 빨라요.
윈도우 구 힐비드.
그리고, 오, 여기, 여기, 여기 윈도우 구십오. 윈도우 구십오 쓰고 있어. 야, 진짜 컴퓨터 사양 진짜 기가 막히네.
니은 지읒.
컴퓨터, 야, 이거, 그건데, 그거? 이거 삼보 컴퓨터인데, 이거, 진돗개 컴퓨터, 이거? 어. 야, 자, 이 컴퓨터, 이제, 어, 이거 뚱뚱이 모니터, 이거. 씨알티 모니터, 이거. 와, 오랜만에 본다, 이거. 어. 야, 여기서 컴퓨터를 보니까 이 게임이 언제 나온지 유추가 가능하네요. 아하.
오. 자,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또 옥상 끝까지 올라가야죠, 이제. 오, 오. 야, 뭐야, 오우, 씨. 뭐, 스펀지 실험면이야? 옷을 똑같이 입었네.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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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어? 어, 빡빡이. 안녕.
But now you regret being in the wrong place at the wrong time.
어, 이 자식 뭘 준비했는데? 오. 와, 야, 저거 어떻게. 올라와. 자식 별거 아니었군. 어? 뭐야, 벌써 또 있었어?
This chopper is all I need. I'm through with you two.
아, 얘가 진짜네요.
Meet your maker.
자, 신나게 갈겨줍시다. 오케이. 와, 이거 어렵다, 이거. 미사일 이거. 야, 저렇게 나오면 역시 막판 보스가 좀 까다롭네요. 자, 그래, 거의 다 왔어요. 자, 다 잡았죠? 오케이. 야! 아! 야, 총알로 헬기를 잡았어. 자, 이렇게 해서 버추어캅 일 탄. 자, 일 탄은 이렇게 무사히 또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오늘도, 오늘도 한, 한 도시를 구했죠. 자, 아까 그 빡빡이, 빡빡이, 자, 주요 인물 체포하면서, 자, 아, 멋있다. 아, 꼭 저러더라. 저, 꼭 저 악당들은 갈 때 한번 쓱 쳐다보고 가요. 자, 이제 퇴근하고 이제 국, 이제 국밥 먹으러 가죠. 자, 국, 국밥에 소주 한 잔 이제 땡기러, 자, 퇴근합니다.